8월 28일 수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트럼프 관련 신규 상장 코인이 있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바로 8월 30일자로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확정됐고 이제 비공개 airdrop까지 함께 터지는 그야말로 대박 코인 관련된 비공개 정보를 제가 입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고, 제가 오늘 신규 상장해서 폭등 나오는 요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트럼프 정부의 가상화폐 관련된 규제 철폐와 함께 미국 짐 존슨 세력의 입성과 함께 신규 상장되기 유력한 코인이 있죠. 바로 오늘 오후 12시, 그러니까 저녁 시간대를 기준으로 신규 상장해서 200에서 300% 이상 폭등이 나올 땡땡 코인이 지금 떴다라는 거죠. 신규 상장 관련된 뉴욕 거래소 호재라든지 중국 거래소 호재까지 다 확정이 됐고 신규 상장 이제 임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만간에 상장함과 동시에 미국 세력과 중국 세력들이 입성해서 코인 가격을 끌어올려 줄 수밖에 없겠죠. 요 대박 코인 오늘 저녁에 폭등 나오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바로 오늘 밤 12시에 나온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 관련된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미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신규 상장 땡땡 코인으로 흘러 들어간 정황까지 포착됐습니다. 자, 이것만 봐도 세력들이 30조 규모의 자금을 통해서 해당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모습 확인됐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홍콩 증권 당국 같은 경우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승인했고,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현물 ETF 심사 서류를 정식적으로 승인했습니다. 자, 중국과 미국이 동시에 신규 상장을 허가했다라는 거죠. 자, 요 땡땡 코인 같은 경우 트럼프 관련 호재로 8월 30일 기준 신규 상장이 확정되었고, 오늘 현지 시각이니까 밤 10시, 12시쯤에 신규 상장과 함께 세력 입성으로 한번 폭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그리고 상장 이후에 대규모 자금이 미국과 중국에서 들어오면서 코인 가격 지속적으로 끌어올려지겠죠. 제가 봤을 때 11월 대선까지는 계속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란 거죠. 그래서 상장 이후에 300에서 500% 이상의 상승이 상당히 유력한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땡땡땡 신규 상장 코인 반드시 어떤 건지 알아가셔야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오늘 왔다라는 거죠. 자, 차트만 보셔도 이렇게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관리하고 있는 모습 보여줍니다. 크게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최대한 세력들이 쥐도새도 모르게 매집하려고 하고 있고, 요 매집이 이틀도 채 안 남았다. 바로 8월 31일 기준으로 신규 상장과 함께 폭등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늦어도 8월 30일 전까지는 해당 코인 관련된 정보 아시고 미리미리 매수해야겠죠. 그야말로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폭등 코인이다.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많은 분들께 저한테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가져온 신규 상장 땡땡코인 어떤 건지 받아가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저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100% 무료로 해당 코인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저 응원하는 마음 담아서 문자 한 통 보내고 제가 가져온 요 폭등코인 꼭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밤 12시에 중국과 미국과에서 동시 상장과 함께 세력 입성으로 폭등이 나오는 요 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신규 상장 코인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2425-3985 번호로 힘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신규 상장으로 오늘 밤 12시에 폭등이 나오는 땡땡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반드시 여러분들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코인이니까 요 코인으로 소액이라도 투자하셔서 꼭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버스 지나가면 늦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리 귀찮더라도 5분만 투자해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힘내라 화이팅 이렇게 응원 문자 한 통 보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요 신규 상장 폭등코인 받아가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는 그 즉시 바로바로 답장해서 요 폭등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